안드로이드 플레이 스토어 가시거나 애플 앱스토어에 가시면 모두의 경매라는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하면 무료로 전국 경매 정보를 열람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부동산 건설 전문 로펌 법무법인 기성의 대표 변호사 박보준입니다. 오늘은 지역주택조합 말고 진짜 반값 아파트 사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리고자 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제가 사건 담당을 하면서 지역주택조합 사건의 경우 의뢰인들이 물어보시기를 지역주택조합에서 계속 남아서 사업이 완료될 때까지 기다릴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분들에게 자주 드리는 말씀이 거주하시는 지역의 법원 경매 물건만 잘 찾아보셔도 아파트 물건이 최고가 시세 대비 저렴하게 경매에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굳이 지역주택조합이 아니라도 내 집을 마련하는 방법이 있고 그것도 아주 저렴하게 매입이 가능하다는데 말이죠. 요즘 뉴스에 보면 얼마짜리 아파트가 얼마에 낙찰되었다와 같은 내용들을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신축 2군 브랜드 아파트를 10억 넘게 부담해야 하는데 신축이 아니지만 1군 브랜드 아파트를 6억에 매입할 수 있다면 굳이 신축 아파트를 선택할까요? 경매시장은 시장의 흐름을 말해줍니다. 부동산 시장은 당분간 하락세를 지속할 것으로 많은 분들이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경매시장으로 부동산 매입하는 것이 좋은 방법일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부동산 경매는 아파트나 주택 물건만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흔히 부동산을 경매로 사면 무조건 싸게 산다, 무조건 매입만 하면 돈 번다고 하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고요. 부동산 호황기에는 감정가보다 높게 낙찰되는 물건들이 다수 있었습니다. 부동산 경매 사건의 핵심 포인트는 물건의 권리 분석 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운 좋게 최저가로 낙찰을 받았는데 세입자가 있다고 그 세입자가 실세입자라면 큰 전세금을 돌려줘야 하는 우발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낭패를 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최고가 낙찰을 받았다고 입찰 보증을 포기하는 경우도 다수 있습니다. 최초의 권리 분석이 잘못되었기 때문이죠. 또한 다수의 유찰이 되면 회차를 거듭할수록 최저가 입찰이 낮아지고 있는데 물건이 저렴하다는 것은 그 물건에 문제가 있다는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낙찰을 받더라도 인수를 해야 하는 권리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부분 역시 전문가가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리스크가 있지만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다면 해결이 가능한 문제이고 부동산 하락기에는 필요에 의한 실수요자들께서 경매를 이용하시면 좋은 부동산을 매입 방향을 잡아서 진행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험자가 아니라면 법원 가서 입찰하기도 또한 쉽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이런 권리 분석과 법원 매수 신청 대리 역할을 변호사가 할 수 있다는 것은 여러분이 알고 계신가요? 혹시나 발생할 권리적인 문제를 짚어드리고 입찰 대리까지 해드릴 수 있다는 점 다시 짚어드립니다. 권리 분석 및 입찰 대리는 물론 후에 발생할 명도나 여러 돌발 사항에 대해서 하나도 신경 쓸 거 없이 변호사가 직접 해결할 수 있다는 점 제가 알려드립니다. 저희 법무법인 기성에서도 전국의 부동산 경매 사건에 대해 낙찰 서비스를 진행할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쉽게 말해 복잡한 경매 서비스를 변호사가 직접 대신해 줄 수 있다는 점에 있습니다. 그럼 경매 물건을 어떻게 알아보는지 한번 설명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대한민국 법원 경매 정보 사이트에 접속하시면 부동산 경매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무료이고 누구나 열람이 가능하지만 인터페이스라든지 이런 부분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종 유료 경매 정보 사이트를 통해서 보시는데 이것을 대체할 무료 어플이 있어서 오늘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안드로이드 플레이 스토어 가시거나 애플 앱스토어에 가시면 모두의 경매라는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하면 무료로 전국 경매 정보를 열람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사건 번호가 나오고 감정가 유찰 정보와 경매 법원 정보가 나옵니다. 유찰을 거듭할수록 최저가 낙찰 금액이 낮아지는데 최저 낙찰 가격부터 입찰이 가능하지만 입찰자가 많을수록 낙찰가가 높아질 수도 있고 낙찰받을 확률이 떨어지겠죠. 법무법인 기성에 문의해 주시면 그런 부분까지 종합적으로 컨설팅을 해 드릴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부동산을 싸게 잘 사서 투자하면 돈을 많이 번다는 것은 외부 요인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므로 그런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저희 법무법인 기성에서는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을 시세나 감정가보다 저렴하게 현재 시점에서 부동산을 구입할 수 있는 것은 경매라는 점이고, 그것을 필요한 서비스를 안전하게 물건이 소유권 이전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서비스를 진행한다는 것입니다. 부동산 건설 사건을 전문으로 하다 보니 채권자의 집행을 위해 경매 신청을 하는 경우도 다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부동산 건설 사건의 경험에서 나오는 컨설팅으로 여러분의 부동산을 저렴하게 낙찰받아 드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